감자전. 호박전 먹고 싶다. 호박전.
자, 이제 내리면 되는 것 같아.
네, 껐어요?
모자 드려요?
모자? 아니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 여기서 쓰고 갈까?
싫어.
그래, 그럼 나도 그래 쓸래. 나 지갑 여기다 두고 내려올게요.
어우, 서울에서 그런 거 할 거 그랬다. 예산. 예산.
형우가 나에게 선물해줬어.
아,
밀짚 모자.
밀짚 모자.
여기 준희님.
<laughs> 아니, 되게 잘 어울린다 너.
놀러 와슈?
포레 가방.
예산이 뭐 하려 하슈?
<laughs>
아, 이게 딱 백종원님 말투.
놀러 와주시오. 예? 아유, 재밌네. 예?
아유, 잘 오셨네.
응, 이제 거의 다 됐어.
예.
됐다. Yes. 아니 아까 쓱 했는데 그거 쑥 빠지더라고.
예산시장에 오셨슈. 어서 오슈. 아이고 귀여워라.
어디 말이에요?
몇 살이에요?
예, 좌측으로 보시면 여기가 백종원 거리입니다. 예. 제가 태어난 곳인데.
우리 다 꽃이네.
아니야, 그거 귀여워 너.
아유, 다 다른 걸로 하는 거지. 보니까 하나 다 얼마씩 해요? 10,000원씩.
아, 사자.
10,000원씩 괜찮다. 이거 할까?
이게 귀여워.
아, 이거 해.
응.
고민돼.
아, 나 이거 옷 갈아입고 가고 싶다.
어, 저희 4개 하나씩 하겠습니다. 자, 넣으세요.
나 이거 너무 답답하다.
여기 갈아입을 데가 없을 것 같은데?
갈아입게.
나 후딱 갈아입고 올게. 어디 좀 아무 때나 들어가면.
아, 여기 바로 가려보려고?
딱 가서 사.
아, 이게 사장님 내일이 장날이에요? 아, 몇 시? 저희 서울에서.
오, 컵. 오, 우리 모자를 사왔지.
이런데 때밀이를 아주 그냥 빡빡한 걸 팔 것 같기도 한데.
어, 맞다. 이런데 좋은 거 팔지.
때밀이가 아주 그냥 빡빡하게.
이태리 타올.
응.
어, 야 민규야, 너 이거 저 지금 총무니까 여기 하나 매라.
하나 낼까? 총무가 가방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자, 형우 핸드폰 주머니 없지?
어, 지금 주머니가 없어서.
이거 하나 해, 이거.
여기다 넣었어.
이거 한번 매봐주세요. 6,000원.
<laughs>
잘 어울리는데?
됐다.
아이고.
네.
돈 내 임마. <laughs> 돈을 내.
<laughs>
아이고.
6,000원?
네.
아니 손에 힘을 하는 게 아니고 돈에 뱉어버리네.
아.
마스크에 그리고.
여기
기분 내려고, 기분.
<laughs>
있습니다.
기분 내야지.
감사합니다. 여기다 돈을 다 넣어주세요.
불안한데 여기.
여기 넣고.
자, 2만 원 드릴게.
그러면 이 잔돈은 얘 주고 큰 돈은 여기 5만 원 여기 넣고 가자.
그래. 이렇게 난 큰 게 좋아.
자, 이동 이동 이동. 우리 고기 사러 가야 돼.
가자.
그래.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야, 소고기는 이게 얇으면 육즙이 다 날아가서 크게 크게 먹는 게 더 맛있어.
맞아. 넷이서 그래도 한 1kg는 먹었었나?
4명에서 1kg 먹죠? 응.
그렇죠, 먹죠. 가서 이제 올리브유로 싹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이제 올리브유로 싹 이렇게 해가지고, 뭐? 폰?
응.
폰 아까 챙겨갔잖아.
그러니까.
이 형 또 지금 핸드폰도 어디가
핸드폰 놓고 온 것 같아.
어디에?
매장에.
어디?
어?
핸드폰 다른 데 놓고
못 빼봤지?
양조장?
온 것 같아.
양조장 가봐, 양조장.
양조.
아, 민규야.
네?
여기 뭐 있던데. 에이.
<laughs>
왜 이렇게 기억을 못해? 삼겹살 추가할 필요는 없겠지?
사자. 그럼 내일 저 그 곱창 하면서 또 구워.
그래.
다 구워, 다 구워.
삼겹살? 3인분 정도 해주세요.
다음 콘서트 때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이번 주 콘서트 있나 우리? 없지?
없어.
없어.
아, 그럼 뭐. 아, 근데 좋은 고기 같이 먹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그러니까.
그냥 더
아쉬워요.
맞아요.
그러면 아예 더 사서 그래도 맛이라도 보게 그냥 이렇게 많이 사자.
그럴까?
그럼 목살 좀 더 주세요. 삼겹살보다 목살이 빨리 구울 수 있으니까 빨리 구워서 이게 그냥.
아, 하긴 얘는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와, 한입용으로. 그럼 김치찌개도 되겠다.
큰일 났다.
그러게.
우리 이미 벌써 너무 들떴다. 너무 행복하다.
자, 식사하시고 오세요.
저희 금방 밥 먹고.
예, 천천히 드십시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이거 지금 나오고 있는 건가? 응.
어서 와요. 여기 안에 커피숍이 있었어요.
네, 민규야.
예산에 왔는데요. 오, 재밌네.
어서 오세요. 어서 와요.
준비 많이 했어요?
에?
와, 느낌이 너무 좋아. 안 달라붙어. 진짜 짱이야. 이게 안 나온다.
10 얼마?
15만 원 남아.
근데 이게 위에 놓으니까 우리 턱밖에 안 보인다. 그럼 되겠지?
네.
일단 그런 야채 채소 종류.
양파, 대파, 마늘, 명이나물, 감자, 상추깻잎. 상추깻잎 먹죠? 먹어요? 상추깻잎 먹어요?
나는 없어도 돼.
깐 마늘 필요해요.
저도 없어도 돼요.
장 보는 걸 진짜 무슨 미션 하듯이 후다닥 봐야겠다.
빠빠빠빠빠빠. 이 음악 들으면 빨라지잖아.
빠빠빠빠빠.
양파! 양파! 고추! 고추!
<laughs>
고춧가루! 고춧가루!
양파! 양파!
넌 좀 뭐하는 뭐지?
고추! 고추!
<laughs> 아, 오늘 떡은 뭔 떡인가요, 고셰프?
쌀떡인가요? 밀떡인가요?
일단은 마트에 무슨 떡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밀떡이 조금 더 맛있을 것 같긴 합니다. 쌀떡은 많이 씹으면 턱이 아파.
그 정도까지 쌀떡을 많이 먹어본질 않아서 모르겠다.
모기다. 아, 모기 들어왔다. 잡았어.
네.
Thank you. 잡은 거 맞겠지?
약간
아, 모기. 야, 앞에 또 있다, 또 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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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창문 열어라, 우리마.
우리만 창문.
와우. 덕분에 경치 구경 좀 할게.
아, 좀 하세요.
어머야, 마음이 턱 트인다. 니네 아빠 때문에 힘들었던 마음이 뭐 조금 녹아내린다. 뭐 네 아빠는 저기서 뭐 물고기 잡겠다고 허송세월 보내겠지.
<laughs>
진짜 아침 드라마다.
이게 지금 따로따로 하는 거예요?
네.
따로 따로 따로?
밑에 게 좀 많아.
두 명 두 명 움직여야겠다.
아, 그래 그래.
어, 체크 해야 되니까.
위에 두 개를 두 명이 하고.
자, 장바구니 들고.
오케이. 오케이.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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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야, 스프. 아침에 빵 먹을 때 두니한테 스프, 양손 스프, 크림 스프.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오케이.
다진 마늘. 그리고
그리고 형 다진 마늘 작은 거 있다.
오, Yes yes.
5,800원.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여기 얇은 거.
이거 된장 거기 있는데 이걸 이 된장으로 그냥 넣어주시겠어요?
된장?
차돌 된장.
된장 이거보다 작은 건 없지?
네, 이게 제일 작은 거.
그리고 저런 거 있다.
아, 유혹에 빠지. 아, 이런 걸로 그냥 할까?
어? <laughs> 야, 이런 거면 다 되는 거 아니야?
저 혹시 그 멸치 국물 내는 그런 약간 팩 같은 게 있나요? 근데 멸치 그 다시마를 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많네. 우리마 떡 뭐 사야 돼?
제가 볼게요.
떡이랑 오뎅은 네가 사.
떡 여기 있어.
예. 떡은 여기 쌀떡밖에 없네. 밀떡 없나?
민기야, 간장 꼭 필요한 거지?
네. 네. 네, 있으면 좋은데.
오케이. 나는 이거 술 가지러 갔다 올게.
잠깐만, 국간장?
국간장 민규가 필요하다고 해서 샀어.
근데 이거는 찍어 먹을 수가 없는데.
이거?
양조간장을 먹어야 같이 찍어 먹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하, 국간장 너무 아깝네.
오.
그냥 이거 하나면 될 것 같은데.
응. 아, 오늘 막걸리도 마실까?
그래. 근데 머리 아플걸?
여기도 있어요, 형. 빨간 두 병.
우리가
국간장, 하, 국간장 너무 아깝네.
우리만 넌 이거 두 개 필요해? 빨간 거?
여기다 넣어. 네?
두 개?
두 개면 될 것 같네.
간장이 너무 큰데. 오케이, 이거 진짜 다 있어 이거. 여기다.
우리 지금 미련을 못 본다. 그 계산해보고 300.
삽교?
삽교 영로.
또띠아는 못 샀어요.
오케이.
건새우는 샀어?
건새우를 안 사서 이게 맛이 어떻게 나는지 모르겠네.
기본 그거 있으니까.
자, 여러분 숙소가 보입니다.
그리고
와, 진짜 무슨, 야, 무슨 방송.
와.
와, 우리 진짜. 좀 피해서 마셔. 근데 맛있다. 아, 너 막걸리 먹고 싶으면 먹어.
아, 근데 이거 여기에 사이다 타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오.
지금은 좀 걸쭉하거든?
맞아.
맞아.
소주 좀 타고 요거 타고 사이다 해서.
되게 술 잘 마신 친구네.
나 지금 완 주당이지, 주당. 주민규야 나.
조당.
아.
민트 초코 좋아하신가요?
저는 그냥 있으면 먹는?
네, 섞어서 먹긴 하는데 한번 살짝 제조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예.
형 먹어봐라. 형 민트 초코 좋아하잖아.
네네.
우와.
우와, 뭐야?
우와.
민초파 조민규.
먹어봐요.
우와. 맛있다.
이제 받아들일 때 좀 다른 맛이 나거든요.
초코 쉐이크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오.
이거 먹다 보면 맛있다고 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데?
야, 이거 진짜 금방 취하겠는데?
그치. 아, 내가
금방 가겠는데?
오리지널 되게 맛있다.
지금 운전을 해야 돼서 못 먹어가지고.
아, 애가 타지
아이고, 어떡해.
아, 이거 좀 담아갈까?
지금. 애가 타지.
아, 요렇게 계산한 거야? 아, 잘했어, 잘했어.
네.